시작할게요.
네.
와요, 빨리. 밀고 들어오면 돼, 밀고. 한 이 정도 하면 돼.
네.
여기 앉으면 돼. 이름 얘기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방석 깔고 앉아, 언니.
너무 가까이 가지 마요.
네.
편하게 앉아요. 좀 뒤로 가서 편하게 앉으시면 돼요. 우리 언니 같은 경우에는 올해 변동 이동도 있고요. 그리고 직장에 대해서 고민도 많아놓고, 응?
네.
그래서 작년서부터 재작년서부터 직장으로 갔다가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어떤 길로 가야 되나 고민도 많고 아련도 많다 그래. 근데 아직 특별하게 내 손에 쥐어지는 건 없어지는, 내 손에 쥐는 건 없고 무엇을 해야 될지 고민만 많을 뿐이야. 응?
음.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직장의 운이 있긴 해요. 올해는.
네.
그래서 직장을 다닌다고 하더라도 변동이 있으라는 수준이에요. 만약에 내가 직장이 없다 그러면, 특별하게 직장이 없다 그러면 이제 양력으로 6월이니까 그래도 한 달은 조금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언니.
네.
응?
네.
7월달 정도 양력으로 말해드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은 그래도 내가 원하는 직장으로는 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적당선에서 맞춰가서 내가 직장을 취직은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언니.
음.
아니면 변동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변동수도 있고. 응?
네. 근데 제가 너무 떨어지고 하니까 계속 제가 원하는 데 가고 싶은데 네.
응. 그러니까 언니 내가 아까 그랬지? 조금 낮추라고.
네.
조금만 낮추라고. 언니가 너무 있잖아. 뭐 많은 걸 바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높은 데를 보다 보니까 내가 조금 낮은 데를 봐야지만 언니가 취직을 하지.
음.
안 그러면 원래는 25살에 내가 취직을 해서 다녀야 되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도 내가 한 번은 너무 높은 걸 바라다 보니까는 미끄러지는 형국이다 그래.
어.
응? 그러니까 언니가 조금 직장을 조금만 낮춰서 보는 건 어때요?
네.
응?
그것도 괜찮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선이
어디 가려고?
저는 영업직인데, 네.
응. 그래도 어디 들어갈 영업직이라도 어디를 들어가는 회사가 있을 거 아니야.
저는 제약 쪽.
제약쪽 영업직으로?
네.
영업하는 걸로?
네.
언니, 근데 언니한테 영업이 맞아? 응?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영업이 맞아?
네.
언니한테? 그래. 성격이 막 그렇게 더분더분하진 않은데.
아,
계약직에 영업직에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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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네.
7월 달에 자리는 나와, 언니.
음,
7월 달에 자리는 나와. 7월 달에 자리는 나오는데, 내가 너무 이렇게 작은 데가 나올 거예요.
네. 음,
작은 데로 일단 들어가. 작은 데로 일단 들어가시고 나면 가을 정도?
네.
10월 정도? 요때 가서 이동 변동이 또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조금 잘 하시고 나면 내가 원하는 대로 갈 수가 있어.
음, 작은 데에서부터 시작.
작은 데서부터 시작해. 왜냐면 언니가 능력이 없는 건 아니지만은 내 운이 있잖아. 언니가 의외로 그런 복이 없어.
음, 네.
직장 복이 없어. 응? 그래서 내가 얼마든지 붙을 거라 생각을 하고 누면은 떨어지고 누면 떨어지고 이래.
음,
응? 그러니까 언니가 어디 됐든 간에 그러니까 올해는 붙어. 그 대신 작은 데로 가야 돼. 응?
네.
언니가 작은 데 가려고 했으면 벌써 갔어. 근데 작은 데는 싫으니까 그러는 거야. 아무래도 큰 업체로 들어가가지고 언니가 자리를 잡고 싶은 거거든. 응? 근데 자리를 잡는 거는 아직은 조금 그렇다 그래.
음,
응? 그러니까 작은 데로 일단 7월달 되면 작은 데 들어갈 수 있어요, 언니. 작은 데 들어갔다가 10월 상달 되면은 그때 가서 다시 이동 변동이 있어.
그 10월 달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는 안 돼요. 큰 데부터.
언니 큰 데부터 들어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조금 더 쉬어.
네. 좀 더 쉬어도 돼요.
응, 좀 더 쉬어.
<laughs> 뭔가 근데 막 자꾸 우울해지고 쉬니까 저는 일하고 싶은데
응, 불안해지고. 응, 그럼 작은 데는 왜 안 되는데? 자존심이?
그것도 있어요.
응?
네.
자존심이 상해서?
아, 네. <laughs> 네.
언니가 올해 어디 됐든 간에 삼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삼재라서 조금 힘들어. 올해는 운이 들어오면서 삼재라서 내가 조금 힘들어하는 수준이거든. 그래서 직장이 올해는 솔직히 언니 직장이 작년서부터 재작년서부터 내가 들어가고 싶은 데를 못 들어가고 있는 거야.
음, 네.
응? 응? 자꾸 간만 보는 거지. 들어가려면 얼마든지 들어가는데. 그 언니 3년 동안 이거 뭐야? 꿀떡 많다고.
음,
어? 특별하게 직장도 내가 딱 들어가지도 못하고. 근데 작은 데는 싫다 그러는 거 아니야. 어? 무조건 큰 데를 들어가야 된다는 거 아니야. 응?
마음 같아선 그러고 싶은데.
응. 마음 같아서 그러고 싶은데.
네. 근데 자꾸 떨어지니까 또 진짜.
아휴. 아니야. 언니 10월달 기다려봐.
10월 달이요? 네.
10월달 기다려서 안 되잖아?
네.
그럼 다시 찾아와.
진짜요?
10월달 돼서 10월달 돼가지고 내가 안 된, 이게 영업이 내가 들어가고 싶은 대로 못 들어간다 그러면 다시 찾아와.
네. 네.
그때는 길을 가르쳐 줄게. 응?
네.
알았지? 올해 안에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네.
올해 안에 못 들어가면 진짜 열받잖아.
네.
어?
네.
자존심 상하고.
네.
이때까지 친구들한테도 그래도 나보다 못난 것들도 많이 들어갔는데.
음,
어? 뭐든지 학벌이나 재주나 이런 걸 따져서 보면은 나보다 먼저 들어간 애들이 2, 3년이나 있는데 우리 언니 같은 경우에는 계속 내리막길을 타니까.
음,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이 시험을 봤을 때 크게 떨어지는 건 아니야. 응?
네.
언니가 크게 떨어지는 건 아니야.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실기가 있든 아니면 면접이 있든, 근데 실기는 그냥 그냥 간다고 쳐.
음,
근데 언니가 자꾸 면접에서 미끄럼 타는 형국이야.
네.
어?
네.
면접에서. 그러니까는 그거는 언니가 조금 만약에 내가 면접에 진짜 붙어야겠다는 거면은 방법은 있어.
음, 네.
응? 응. 그게 10월 달이라고 그랬지만 7월 달에도 갈 수 있는 방법은 있어.
음, 네.
응? 진짜 큰 데로 내가 원하는 거 완전 큰 데는 아니지만 지금의 그래도 생각했던 군데 언니가 생각한 데가 세 군데네.
지금이요?
내가 이렇게 이 제약회사를 들어가려고 하는 데가 세 군데야.
네.
목 잡아서. 크게 잡아 세 군데.
음, 네.
그 세 군데만 내가 그 셋 중에 하나만 들어가면 된다고 언니는 생각하고 있다고.
네.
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언니 운때가 조금 덜 받쳐줘서 그러는 거야.
음,
응? 자꾸 왜냐면 면접에서 떨어지니까. 다른 거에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
네.
왜 영업집에 이 사람들이 영업을 한다고 딱 봤을 때 언니 관상이 영업으로 딱 해먹는 스타일은 못 되거든. 응?
네.
언니는 언니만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어,
근데 면접관들은 절대 그러지가 않거든. 과연 저 사람이 영업을 할까? 우리 집 약, 우리의 회사에 약을 팔 수 있을까? 이러거든. 응? 무슨 말인지 알지? 꼭 보면은 카트라인이 한 사람씩, 한 사람으로 인해서 떨어져, 언니가 보면은. 5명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평가를 한다. 그러면 꼭 한 카트라인에서 언니가 떨어져.
어?
네.
맞잖아. 그지? 그러니까 언니가 만약에 이걸 갖다 내가 7월 달에 운기가 있고 10월 달에 운기가 있는데 내가 진짜 올해는 내가 꼭 시험에 붙어야겠습니다. 그러면 방법은 있어.
음, 네.
응? 방법은 있으니까 그 방법은 언니가 나중에 다시 한번 물어봐. 그럼 그 방법을 일러줄게.
네.
응?
네.
알았지?
네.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혹시 제 남자친구 때문에도 좀 자존감이 저는 떨어지거든요.
응.
네. 그래서
코를 납작하게 해주고 싶어?
아, 그것도 있고 그냥 뭔가 라이벌 관계도 맞는 것 같고 서로 네.
응. 그러니까 올해 붙게 해줄게.
네.
올해 붙게 해주면 믿을 거 아니야. 그지? 올해 운이 좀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 올해 붙어야 돼. 근데 미안한 말이지만 언니도 올해 꼭 붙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이야.
네.
올해는 안 붙으면 나는 진짜 희망이 없어 이런 생각이란 말이야.
네.
어? 맞지? 그러니까 올해 붙을 수 있는 운기가 있어. 그러니까는 그거를 붙게끔 해줄 테니까 뒤에 전화번호 적어.
아,
응. 그러면 내가 오늘은 안 되니까 시간 될 때 가까우니까 와요.
네.
전화하면. 응?
네.
알았지?
네.
그러면은 붙게끔 해줄게 언니가 내가.
네.
오케이?
네.
어. 자, 궁금한 거 없지?
네. 근데 남자친구 한 번만 봐주시면 돼요.
오케이. 남자친구?
네.
몇 살이야?
동갑이고 저보다 하루 빨라요.
응.
<laughs> 날짜는.
응. 야, 니네들 올해 들어서 많이 티각티각한다 많이.
맨날 싸워요.
어?
네.
그러니까는 만난 지는 좀 됐는데 너무나도 티각티각하고 너 잘났네 나 잘났네 하고 어? 자존심 싸움이 많아놓고 그리고 지 잘난 맛에 사는 애고 어?
음, 네.
응? 말로는 야 이해해 그러는데 순간순간마다 너의 자존심을 건드려.
네.
응? 그래서 승질나 죽겠어. 어? 그래서 너 씨발 봐라. 너 내가 여기 합격만 해봐. 너 씨발 다 죽었어 이러고 지금 이러고 있어 언니가.
네.
그렇기 때문에 얘도 내가 봤을 땐 직장이 튼튼해.
네.
어? 직장이 튼튼하니까 더 네가 열이 받는 거야.
맞아요.
어? 직장이라도 막말로 말해서 좀 얄딱부리 해가지고 좀 소규모에 다니면 되는데 얘가 대기업에 다니나 보다. 조금 좋은데. 어?
네.
그러니 둘이서 뭐 이런 결혼 문제도 있고 조금 그런 문제가 있어.
음.
앞으로 뭐 그냥 연애만 하는 이런 건 아니란 말이야 내가 봤을 때.
네.
응? 앞으로 그래도 미래를 조금은 설계를 하는 둘의 사이란 말이야.
네.
응?
네. 네.
근데 아직까지는 뭐 이 남자도 있잖아. 너무 재는 게 많아. 그리고 손해보는 장사는 안 하려고 그러고.
아,
응?
네.
내가 직장을 다 튼튼하니까 너도 직장을 튼튼한 데 다녀야 된다. 같이 벌어서 같이 먹고 살아야 된다. 맞벌이. 이래야지만 일구고 산다. 지금 이러고 있어.
네.
그러니까 너도 얼른 취직해라 이거야. 근데 안 되고 싶어서 안 되냐고. 맞잖아.
내가 안 되는 거. 응? 자꾸 면접에서 떨어지는 거. 그지? 그러니까 면접에서 붙게끔 해줄 테니까 그거는 나중에 얘기를 하자고.
네.
응, 이 남자친구는 그래도 지가 괜찮아. 직장 잘 다니고 가끔씩 너의 자존심을 건드려서 그렇지. 다른 건 없어. 네가 봐도 그렇잖아.
네.
성실하고 착하고. 그리고 의외로 또 뭐가 있냐면 고집이 세.
그런 것 같아요.
응.
<laughs>
그리고 자기가 너무 잘났어. 자기 자존심이 하늘을 찔러. 그러니 언니도 자존심이 강한 여자거든.
네.
응? 자존심 빼면 시체야.
음.
그러니 진짜 누구 말 맞다나 처음에는 그래도 동등하게 나갔거든, 이 남자랑. 어떻게 보면 내가 먼저 출발 스타트가 먼저 나갈 줄 알았거든.
네.
어? 작년 25, 24살 때. 응?
음.
맞잖아. 근데 얘가 25에 먼저 나간 거야.
음.
남자애가, 남자친구가.
네.
그렇잖아. 그러니까 언니가 더 자존심이 무너지는 거지.
음.
응?
네.
틀린 말은 아니잖아.
음.
그치? 네. 궁금한 거 있어? 없지?
아니요. 네.
오케이. 요거 내가 언니가 산에 갔다 와서 선생님이 산하를 좀 요거 끝나고 산에 가야 되거든.
네.
산에 갔다 와서 연락할게.
네. 네.
알았지? 오케이.
감사합니다.
응.
끝났어.
네.
나가. 나가요, 나가, 나가.